자, 이곳 제가 위치해 있는 이곳은 그 국가 국토원에서 국토교통부에서 그 측량 삼각 지점을 표기해 놓은, 즉 학교를 마주보고 우측에 있는 봉우리 정상입니다. 여기에서 보면 전면에 지금 사양도로 들어오는 그 교각이 건설 중이고, 지금 소나무에 가려 가지고 안 보이는데, 약간 보입니다. 저 고흥에서 예나로도 들어오는 교각 보이고, 지금 나무에 가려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많은 섬들이 있는데 저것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 무슨 교각이 또 하나 있고, 교각이 있고, 그 다음에 한 바퀴 도르니까 제자리로 왔습니다. 이상입니다.